어, 내 와드 지우지 말라고. 왜 지우냐고. 얼려 그럼. 피하고. 수호자 묶고 앞라인부터 잡아. 그쵸. 저도 오랜만에 하고 있는 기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런 기분이긴 해요. <clears throat> 합니다. 사실 수호자면은 몸 약하니까 그냥 상시 때려도 되겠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즈리얼 저게 맞아. 도란검 들고 저렇게 하는 게 맞아. 쓰레쉬 상대로 유성걸 가도 나쁘지는 않은데 그라가스 자체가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요. 어차피 물리면은 원콤 나. 경험치 손실 났다. 라인전 주도권 가져왔어요. 아, 나 쓰레쉬 하도 해가지고 영혼으로 가는 거 실화냐? 와, 쓰레쉬 경험치 세 개 놓쳤네? 진짜 많이 놓쳤다. 아마 이 따닥 맞은 게 뒤에 있는 쓰레쉬랑 같이 맞았나봐. 그래서 쓰레쉬가 늦게 도착한 결과를 초래한 것 같은데? 라인전 세게 하느냐의 차이인데 세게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세게 할 거면 큐 이 레벨이거든요? 근데 퇴로 생각하면 이 찍긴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피하면 끝이죠?
적을 처치.
이지. 라인전은 이게 좋아. 결국에 주도권 잡으면은 그걸 기반으로 게임하면은 우리 팀이 힘들면은 bottom 게임하면 돼. 하고는 있는데 이런 썩을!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쓰레쉬가 사기챔이 맞기는 하네. 랜턴 쉴드량 이십 너프라서 그렇게 안 커요. 얘네가 지금 타이밍에 미니언 많다고 앞으로 나올 입장은 아니거든? 그럼 뭐냐, 칠알은 탈리아예요. 까비요. 몸으로 막았는데 그게 안 되네. 가는 중.
아비. <clears throat> 설계는 되게 좋았는데 너무 무리한 설계인데? 음. 안 죽지. 수호자도 있고 소생도 있어서. 제가 아까 불굴의 의지 들려다 소생 드는 이유가 수호자 쉴드량도 늘어나서도 있어요. 이거는 키아나는 죽은 듯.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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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흉. 안녕하세요. 아, 아, 진짜 요네 개사기 캐릭터. 어, 내 와드 지우지 말라고. 왜 지우냐고. 얼려 그럼. 피하고. 수호자 묶고 앞라인부터 잡아. 그럼 되죠. 이거는 안으로 들어가서 스턴각 보는 거 아니었으면은 제가 살 각이 없었어요. 아, 도망가야 돼. 야, 더블유 없냐, 애쉬야? 오케이. 쓰레쉬가 그, 그걸 안 한다. 대포만 먹고 나는 일로 빼고 싶긴 한데 얘는 묶어놨거든? 잡아줘. 제발. 저만은 어쩔 수 없다. 아니라 했죠? 이거는 카시가? 내 수호자는 왜 터지는 거지? 범위가 왜 이렇게 넓은 거야 대체? 카시텔 무의미하게 빠지기는 했다. 전령을 칠 거기는 한데 미드에 쓰레쉬 있고 그냥 빼면 돼요 이건. 아, 이건 살 수가 없다. 와우. 나이스하게 하긴 했는데 딜이 부족하지 않나? 아쉽다. 이거 원딜이 메인이라 우리 아쉽네. 까비 까비. 쿨 짧아서 슈렐이 좋아. 사양 먹은 거 체감 느껴지는 게 딱 이럴 때 느껴지는 것 같아. 쿨이 벌써 일 분밖에 안 남았죠? 아, 저거 좀 아쉽다. 통로 타고 빠져나갈걸. 아, 바보였다 이건. 이게 지금 보면은 느껴지시죠, 님들? 이게 상향 평준화가 대체 얼마나 됐으면 이 사람들이 다 뒷무빙 친다니까? 타이밍을 알아버려서? 요즘 카시 궁 피하기 무슨 패시브야, 사람들. 자, 요즘, 요즘 상향 평준화 됐다, 상향 평준화 됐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저런 것 때문이에요. 다 그냥 보고, 대충 보고 뒷무빙 친다니까. 약간, 약간 국룰이 됐어. 한 번씩 뒤로 꺾는 게. 근데 또 안 보이는 곳에서 쓰고 그러면은, 아니면은 궁풀 쓰거나 이러면은 반응하기 힘든 거는 여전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흐흐. 야, 한때 매드무비 채널에서 저의 바드 영상이 떠돌 정도로 바드는 또 나름 실력자였습니다. 되게 맘 아픈 친구네. <clears throat> 어, 왜 때려?
게임 끝냅시다. 음. 캐리했네요. 음. 오케이. 개인데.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